어, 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응? 일로? 꼼 일로 와. 일로 와.
세나도 연어 먹었나?
세나야 다 먹지. 세나. 그럼 거기 있을 거야? 세나. 세나. 아이고.
여기 뒤에, 뒤로, 뒤로, 뒤로.
이거 뭐 이건 방어야, 방어. <laughs> 조심스럽게. <laughs> 냄새가 좀 다른가 봐.
어, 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응? 일로? 꼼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아니야, 기다려, 꼬미. 목, 목, 목 빠지겠다. 꼬마, 세나도 좀 줘. 세나, 세나 좀 줄게. 꼬마, 세나도 줘야지. 세나, 세나. 아니야, 꼬마. <laughs> 꼬마. 꼬마, 세나. 세나도 줘야지. 꼬마, 세나도 줘야지. 세나, 세나. 꼬마, 세나도 좀 줘야지. 아.
예!
그럼 왜? 그럼 왜 그래? 더 달라고? 그럼 왜? 상추. 얘는 상추 먹는다. 어? 하나도 안 먹네? 어? 그럼 상추 안 먹어. 상추. 어? 먹네? 이제 없어.